이봐, 올케. 올케는 시집 오기 전에 집안일 같은 건 전혀 안 해봤어? 왜 이렇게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어?
네? 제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나요?
아니, 올케, 우리 집에서 같이 산 지가 지금 몇 달이야? 아직도 빨래 정리하는 법을 몰라? 올케가 제대로 정리 안 해놓는 바람에 내가 아침에 옷 찾다가 회사 늦었잖아. 내 옷은 서랍에 종류별로 색깔별로 정리하라고 했던 거 기억 안 나?
아, 죄송해요. 집에 빨래가 너무 많다 보니까 계속 정리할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형님이 자주 입으시는 옷들은 첫 번째 서랍에 따로 빼놓았는데 못 보셨어요?
말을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하냐고. 아침에 출근 준비하느라 정신없는데 한참 찾았잖아.
평소 자주 놓던 곳에 정리해놨는데 못 보셨나 보네요. 아무튼 죄송해요. 다음엔 제대로 정리해 놓을게요.
이번이 대체 몇 번째야? 빨래 한 번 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 올케가 식구들 빨래하는 게 힘들어 보여서 온 가족이 돈 모아서 건조기까지 사줬잖아.
네, 죄송합니다. 앞으론 신경 더 쓸게요.
죄송하다고 하면 끝나는 일이야? 애초에 죄송할 짓을 하지 말아야지. 올케, 그렇게 어리버리해서 회사는 대체 어떻게 다니는 거야?
시댁 생활이 아직 익숙해지지 않아서 그래요. 회사야 제가 대학 졸업하고 나서 계속 다닌 곳이니까 아무 문제 없죠. 집안일도 하다 보면 나아질 거예요. 다음엔 실수 없이 해놓을 테니까 이번엔 형님이 좀 봐주세요.
내가 그렇게 어려운 주문한 것도 아닌데. 똑같은 실수를 자꾸 하면 그건 실수가 아닌 거야. 내가 말을 이렇게 한다고 잔소리로 듣지 마. 전부 옳게 잘 되라고 하는 말이니까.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지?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좀 매콤한 거 먹고 싶으니까 퇴근할 때 마트 들러서 장바다가 오징어 볶음 좀 해줘. 저번에 제육볶음처럼 짜기만 해봐. 진짜 이번엔 안 참을 거야.
저 해산물은 잘 못 만지는데 물컹물컹한 건 징그러워서 못 만지겠어요.
징그러워서 못 만진다고 안 하면 내 동생은 올케 때문에 평생 해산물은 구경도 못하고 살겠네? 아예 먹지도 못하는 거야?
아니요, 그건 아닌데요.
뭐야, 먹는 입 따로, 음식 만드는 손 따로야? 그럴 거면 하지 마. 이따 내가 엄마한테 해달라고 할 테니까.
아니에요. 제가 퇴근하는 길에 장바다가 한번 해볼게요.
해볼게요가 아니라 무조건 해. 결혼하고 살림한 지가 언젠데 다 할 줄 알아야지. 징그럽다는 게 대체 뭐야? 나랑 장난하자는 것도 아니고.
네, 오늘 저녁엔 오징어 볶음 해놓을게요.
제발 다음에는 어차피 할 건데 딴소리 하지 않게 한 번에 좀 하자. 서로 감정 상하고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말고. 아참, 아파트 앞 세탁소에 내 옷 맡겨놨으니까 이따 그것도 찾아놓고.
네, 알겠습니다.
내가 하는 말을 너무 잔소리처럼 듣지 말고. 어차피 한 집에서 같이 살게 되었으니까 서로 맞춰가면서 잘해보자는 의미야. 그러니까 올케도 힘내. 오늘 좋은 하루 보내고.
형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따 집에서 봬요. 작년에 남편이 하던 사업이 쫄딱 망하고 결국 올해는 살던 집까지 날려먹었어요. 당장 갈 곳도 없어서 일단 시댁으로 들어와서 살기 시작했는데 시댁 식구들 특히 그 중에서도 나이 처먹고 아직 시집도 못 간 노처녀 신우의 시집살이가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저라고 집에서 놀고 있는 거 아니고 남편이랑 똑같이 나가서 돈 벌고 있는데 집안일을 다 저한테 시키질 않나 작은 거 하나도 트집 잡고 엄청 괴롭히더라고요. 정말 신우 때문에 빨리 돈 모아서 분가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하게 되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저를 심부름꾼 가사도우미 취급을 하는 겁니다.
올케, 오늘 회사 하루 쉰다고 했지? 그럼 지금 집이야?
네, 오늘 창립기념일이라 쉬는 날이에요. 혼자 집에서 대청소하고 있는데요.
그럼 내 방 화장대 위에 노란색 서류 봉투 하나 있는지 확인 좀 해줘. 급한 일이니까 빨리 좀 부탁해.
잠시만요. 여기 있네요. 화장대 위에 있어요.
그거 지금 당장 우리 회사로 가지고 와. 근처에 도착해가면 전화해. 내가 회사 앞으로 나갈 테니까.
지금 당장요? 저 외출 준비하려면 시간 좀 걸리는데.
준비할 게 대체 뭐가 있어? 그냥 나오라고. 진짜 급한 거니까 빨리 택시 타고 와.
저 세수만 대충 한 상태라서 머리는 감아야 할 것 같아요. 화장은 다 안 하더라도 기초는 찍어 발라야 집 밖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오라고 하면 그냥 빨리 달려와. 아무 말 하지 말고. 나 진짜 급하다니까?
그래도 형님네 회사 앞까지 가려면 거기 주변에 직장인들도 많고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많은데 어떻게 저 혼자 생얼로 거길 가요? 빨리 준비할 테니까 시간 좀 주세요.
내가 그냥 오라고 하면 바로 튀어오라고. 아줌마가 무슨 화장을 하겠다고 그래? 누구한테 잘 보일 사람이라도 있어?
형님, 그래도 그 말은 좀 심한 거 아니에요?
뭐가? 화장하지 말라고 한 거?
아니요. 아무리 그래도 저한테 아줌마라고 말씀하시고 다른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한다는 말씀은 좀 경우가 아니시죠. 그런 말을 들으면 저도 기분 나빠요.
아니, 바빠 죽겠는데 갑자기 왜 이래? 그동안 아무 말 안 하더니 이상한 소리에 반응을 하네? 그래서 지금 못 오겠다 이거야?
저 형님이 지금까지 저한테 집안일 못한다고 구박하셔도 아무 말 안 했어요. 남편이 사업 말아먹고 시댁에 얹혀 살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감수해야 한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참는데도 한계가 있네요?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야? 그래서 못 참겠으니까 한번 해보자는 거야? 우리 집에서 그따위로 행동하고 앞으로 어떻게 내 얼굴 보고 살려고?
제가 무슨 시댁 집안에 하녀로 들어왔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내가 잘못해서 시댁 신세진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면 저도 피해자인데 적당히 하셔야지. 제가 참고만 있으니까 만만해 보이세요?
아, 진짜. 내가 오늘은 서류가 너무 급해서 한번 참고 넘어가 줄 테니까 헛소리하지 말고 일단 서류부터 빨리 챙겨가지고 와.
야, 그렇게 급한 서류면 네가 직접 와서 챙겨가.
야, 너 지금 나한테 야라고 했냐? 다시 한번 말해봐.
야, 왜? 내가 다시 못할 것 같아? 몇 번이든 야라고 부를 수 있어. 너가 저지른 문제는 너가 직접 해결해. 손 있고 발도 있잖아.
너 진짜 돌았구나.
도른 건 내가 아니고 너지. 그 나이 처먹고 시집도 못 가고 부모 집에 얹혀 사는 주제에 자꾸 나한테 구박하는데 그 집이 너가 돈 주고 샀니? 나이 마흔에 시집 못 가서 부모 집에 얹혀 사는 게 자랑이야? 네가 뭔데 집주인 행세를 하고 나한테 맨날 이래라 저래라야?
올케 정말 돌았어? 나한테 함부로 대하는 건 우리 집안 무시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 몰라?
내가 결혼할 때 시댁에서 숟가락 하나 받은 거 없었어도 불평불만 한마디 안 했는데 이제 와서 시댁 신세 좀 진다고 사람을 이렇게 개무시해? 내가 사업 망했니? 내가 집 날려 먹었어? 전부 네 동생이 그런 거잖아. 내가 몇 번이나 말했지? 나도 참고 살고 있는 거라고. 그런데 네가 뭔데 나를 무시하고 심부름을 시켜?
내가 언제 올케 무시한다고 그랬어? 그리고 잔소리하는 게 아니라 올케 잘 되라고 하는 이야기잖아.
그런 잔소리는 앞으로 내가 먼저 해줄게. 너가 나보다 여섯 살이나 나이 많은데도 제대로 할 줄 아는 거 하나 없잖아. 어차피 그 성격 그 얼굴에 결혼도 못할 것 같지만.
야, 너 우리 집에서 쫓겨나고 싶어서 환장했어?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엄마 아빠한테 이야기해서 오늘부터 집에서 내쫓을 거야.
너가 안 그래도 지금 나가려고 짐 싸고 있어. 이십오 평 코딱지만한 아파트에 나이만 먹은 다 큰 인간들이 대체 몇 명이 살고 있는 거니? 남편이 능력 없어도 일단 결혼했으니까 책임감으로 살고 있었는데 나도 이제 더는 못 참겠다.
집 나간다고?
그래. 당장 집에서 나가고 네 동생이랑 이혼해줄 테니까 기대해. 너 같으면 이딴 집구석에 시집 가고 싶냐? 너가 생각해봐도 싫지? 나도 싫어. 이런 개떡 같은 집구석은.
올케 지금 너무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그 이야기는 우리 나중에 집에 가서 천천히 하기로 하고. 나 정말 서류가 너무 급해서 그러거든? 부탁 좀 할 테니까 제발 서류만 가져다 줘.
나 같으면 가져다 달라고 부탁할 시간에 직접 와서 가져갔겠다. 머리가 그렇게 나쁘니까 그 나이 처먹고 혼인빙자 사기나 당하고 돌아다니지.
여기서 그 이야기가 왜 나와? 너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
너 얼굴만 봐도 토 나와. 하긴 뭐래. 이 집에서 사는 것도 지겹고 내가 내 발로 직접 나가줄게. 능력 없고 눈치도 없는 너네 집안 잘난 아들도 필요 없으니까 내가 다시 반품해줄게.
아니, 우리 감정 때문에 일 크게 만들지는 말자고. 나도 내 동생 불행하게 만들긴 싫으니까.
야, 너 같으면 이 상황에서 계속 이 집구석에 있겠니? 난 우리 친정으로 갈 테니까 알아서 서류 챙겨가. 이혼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던 중이었는데 너 덕분에 정신이 번쩍 들었네? 고맙다 고마워.
올케, 내 말 좀 들어봐. 서류는 내가 가져갈 테니까 일단 진정 좀 해.
그렇게 저는 그날 바로 짐 싸들고 시댁에서 탈출했습니다. 남편이 사업을 말아먹고 집까지 날려먹었을 때도 이혼 생각까지는 안 했었어요. 사람이 힘들어졌을 때 버리는 건 부부 사이에 할 짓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조금 고생하더라도 같이 노력해서 헤쳐나갈 생각이었거든요. 하지만 시댁살이 시작한 이후 남편은 철없는 아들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전혀 저를 지켜줄 생각도 안 했고 시댁 식구들은 저를 공짜 가사도우미 정도로 생각하더라고요. 이혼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신우 덕분에 결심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친정 들어와 있고 남편에게는 이혼하겠다고 통보를 해놓은 상태예요. 남편은 이혼만은 막고 싶은지 하루가 멀다 하고 저희 친정에 찾아와서 잘못했다고 싹싹 빌고 있는데 친정아빠가 현관 앞에서 내쫓아버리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잘 살아보려 노력했는데 상종 못할 수준의 인간들이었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